Pocket full of sunshine. Flowers help me find my way before the sunrise. When I wake up in the evening, my mind is upset. But I say fuck that.
뭐야 그거?
Add up the chemicals in my brain. Walking down the boulevard, am I numb yet? Losing grip on my feet, I can't run, run away.
맛이 어때요?
Pocket full of sunshine. Flowers help me find my way before the sunrise.
꽉 찼다.
안고 타야지 뭐.
버터는 챙겼는데.
버터 많아야 돼.
아, 많아야 돼?
어어어.
아, 그거. Oh my god.
야, 우리 이사 가는 좀 출발. 패딩은 했고.
와, 진짜 미쳤다.
야, 얘를 어디 넣을지 해줘봐.
Chatting in a coffee shop, sitting by the windowsill, walking down 8th Avenue with you. Our fingers touching the light, you pull back, blushing down.
응. 너무 예뻐요.
오, 힘세다.
처음 봐요.
걸크러쉬. 망치질하는 그녀. 오, <laughs> 힘세.
완전한데.
진짜 좋다. 아니, 이런 게 <laughs> 받았습니다.
요거 좀 저기.
눈에 힘 주세요.
아, 뭐야? 뭐야 그거?
뭐야?
<laughs> 뭐야?
내가 너네 이름 새겨가지고 와인 각인잔.
대박!
희야.
<laughs> 감사합니다.
언제 했대 이거? 짱이.
뭐야? 마음을 담다. 마음 술잔.
왜 너네 자꾸 진짜 자꾸 <laughs> 와인잔 사주고 계속 그래.
감동!
야, 안 사도 돼.
<laughs> 나 가져가.
사지마. 아니 사지마.
<laughs> 나 가져가. 아니 서울에서 무슨 와인잔을 가냐. 대박!
아, 확실히 남친이 없으니 힘드네.
이럴 때 남자친구 완전 소중함 느끼잖아.
수직으로 빡 빼야 돼.
눌렸어? 응.
갬성의 오감자 뿌리기.
이렇게 되면 우드. 이거 냄새 좋더라. 경주 가가지고 샀어. 이야. 오, 영문과. 22일 아니라.
22일. 22일인데요? 캠핑 왔어요. 나 이거 4시간 동안 와인 한 병 다 들어간 거야. 팔 빠지는 줄 알았어, 얘들아. 향 나지?
포도향, 다 느껴져.
와인향.
어.
색깔도 이렇게 너무 많이 뿌리나?
어떻게 만들었대? 도저히 표정 봐.
선생님 오늘따라 술을 많이 먹는다. <laughs>
잠깐만요. 나도 한 땀 딸게요. 스토리 한 땀 땁니다.
뭐하게?
그래. <laughs> 생수처럼.
찍고 있었나? 찍고 있었나?
<laughs> 마음 급한 그녀. 자, 우리 relax 합시다. 여유를 찾읍시다.
그래. 짱이 잠비었어?
자, 막 기네스 이 더러운 <laughs> 폭탄주 마시는 오정이.
더러워. 불러야 되는데. 구운 소고기야? 와인 소금을 먹어보겠습니다.
갈비살. 맛이 어때요?
아, 뜨거워.
<laughs>
아, 짜워. 아, 짜워.
맛있어요?
맛있어.
오, 사장님! 이거 뭐예요, 이게?
입니다.
헉, 이게 뭐예요? 우와!
아, 이거 돈 토마호크인데, 예, 맛있어요.
와! <laughs> 간단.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너무 좋다.
짠. 안 돼? 그 목이버섯을 고기처럼. 언제 찍었냐?
손예진 씨. <laughs> 손예진 씨. 불 피우는 손예진. 펜션 일한 사람 같다. <laughs> 장작, 언니, 장작 추가 좀 해주세요. <laughs> 야, 이거. 발가락 탄다. 지금이라도 놔. 안 늦었어.
내가 29살 때부터 갈까 갈까 이러다가 29살인데 어떻게 가노 이러고 못 가고, 진짜 30살 때 30 노행하노 이렇게 가노 못 가고.
그때가 진짜, 절대 아니다, 진짜.
There's nothing left to say. I'm not okay. I hate feeling this way.
너무 좋지. 물속. 오, 향 너무 좋아.
음. 음.
진짜. 향이 너무 좋아. 응. 이 컵. 이게 약간 모래 정도의 그걸로 갈아줘야 되거든.
음. 음.
좀 더 갈아야 돼.
음.
냄새 너무 좋다.
음.
좋다.
너무 많이 뜯겼네.
종이컵 말고 없잖아.
컵 있는데.
나는 치즈 다 튀어나왔는데.
아, 향기 너무.
하나, 둘, 셋. 어머, 넘쳤다. 둘, 셋.
내 핸드드립이 빛을 발하는 순간.
너무 예뻐.
음. 네.
다진 마늘도 가능한가요?
아니요. 그러면 국물이 텁텁해지.
나 물깔 줄까?
근데 이 바지락이 진짜 크고 맛있어 보였다, 그치?
어. 마트에서 종이가 많더라고.
CD 되나요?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갑자기 한 2년 뒤에 아, 미안했대. 미안했다고 그런 생각을 할 줄 몰랐다고 하는데 그 친구도 그 친구도 그런 사람 난 편한 사람이라서 세상에 관심 많고 뜯어 살고.
키리. 이 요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셰프님.
내 뼈와 살을 갈아서 넣은 내 영혼을
찍지 말아.
네.
떨어져 넣은 희야의 뼈와 살과 영혼을 털어넣은 쭈꾸미 볶음.
나
아지!
호정이는 참지 않지.
너 왜 아프는데?
호정이는 참지 않지.
이제 찍고 싶은 콘텐츠 있단 말이야.
뭔데? 더 이상의 콘텐츠가 남아있다는 게.
미 완성 됐습니다. 얘들아.
숟가락 들이미는 거 봐.
호정이는 참지 않지. 하트를 쪼개버리는 또 숟가락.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끼리 여행 스타일이 있다 그러잖아. 어떤 여행 스타일이야? <laughs>
서로 입장하고 맞춰보려고.
뭐야? 100분 토론 스타일.
3년 뒤 여행하자.
<laughs>
알아요.
청바지! <laughs> 나.
나무 잘 되고
가도 잘 되고.
자도 잘 되고
우! 나가자. 우! 여.
여기 계신 분들의 미 저의 기쁨입니다.
기. 저. 기. 우!
I'll be bouncing. If you want it, scream it, shout it, babe. Before I leave you dry.